여러분, 세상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다누리호가 달나라에 가는 세상. 한 번 충전만으로 부산과 서울을 왕복할 수 있는 전기차가 다니는 세상. 저 또한 개콘과 극장을 뒤로한 채 새로운 사업, 이에스지 경영이 지속적인 사업을 만들기 위해 탄생한 바로 갓생 주식회사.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지만 단 하나 변하지 않는 것, 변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청소입니다. 여러분들, 내 집인가 새 집인가? 여러분들의 깔끔한 세상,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세상, 우리 갓생 주식회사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지금. Now. 아, 유사원.
네.
우리가 회사를 창립한 지도 언 지금 육 개월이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우리가 글로벌한 기업으로서 어?
네. 맞습니다. 네네네.
좀 함께 도약할 수 있게끔 저희가 주...
네네.
아, 이거 대책에 쓸만한 인재가 없어요. 예?
아, 근데 대표님 이거 사실 그 문제가 좀 너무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거 저희 회사 구글도 아니고 지금 두 명밖에 없는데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좋은 지적이에요.
고맙습니다.
네네.
면접 많이 보셨을게요. 로봇 청... 조남이 다섯 글자실게요. 난 너 싫으실게요. 가만히 있으 가만히 있으실게요. 가만히 가만히 오지마 오지마. 어 어. 자, 다음 들어오세요.
아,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오, S그룹이네.
딱 보시면 예.
어? 사실 뭐 제가 스펙만 보고 하는 건 아닌데, 어, 이게 괜찮아요.
아니 근데 아, 좀 아니 그게
뭐 내가 발 밟았어요? 아, 왜, 왜, 왜? 왜?
무선이 아니고 유선이라.
나가. 아, 나가라고요.
예.
아니, 요즘 이십일 세기에 아, 유선이면 어떡해요. 이게 청소에 제한이 있으면 안 됩니다. 이곳저곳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어야 되는데 유선인데 코드 뽑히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아, 이거 대기업이라고 뽑으려고 했더니 나가. 왜 이렇게 시끄러. 나가! 아, 유서원.
예.
아니, 뭐 대기업 출신이고 경력직이라고 그래서 아니, 스펙만 보고 뽑으려고 했더니 이게 지금 이십일 세기에 유선이 이게 말이 됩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리스트를 딱 봤는데 대표님 제가 또 누굽니까?
예, 예. 누구, 누구세요?
네. <laughs> 저는 사원입니다.
네.
제가 딱 리스트를 보고 뽑아왔습니다.
아, 그래요?
이번엔 다른 대기업 L그룹 출신입니다.
L그룹이요? 사실 뭐 저도 L, L 기업 제품들만 좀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아, 아 그래요?
예, 예.
가전이 역시 L.
예, 예.
네, 네. <clears throat> 네, 다음 들어오세요. 어, 되게 당찬 걸음걸이인데요. 네, 그 좀 더 앞으로 오세요. 네, 의자 보이시죠?
어, 네.
어, 근데 스펙 보니까 대기업 분이시고 또 무엇보다도 무선이에요.
네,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어, 뭔가 이 한계를 넘어서는, 사실 이십일 세기에 딱 걸맞게 무선이라는 거는 장소 구분 없이 어디든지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는 거.
맞습니다. 네.
음성인식까지.
예.
아, 이거 시간 설정까지.
맞습니다.
아, 다양한데? 우리 함께 할 수 있도록 조금 조치를 좀 취해보세요.
아, 이게 대표님 이게
왜, 왜, 왜?
가출 경력이 조금 있지만 가출.
가출을 했어? 뭐 이유가 있겠지.
근데 이게 수차례.
수차례. 나가. 나가. 나가세요.
자, 다음 들어오세요.
아, 네. 아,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I like to clean the room.
뭐야?
안녕하세요, 우영우입니다.
저희 갓생 주식회사에 지원하게 된 동기가 좀 있을까요?
갓생 주식회사에서 clean the room 하고 싶어서 invited 하겠습니다.
갓생 주식회사와 함께 하려면 기본적으로 청소에 대한 기본 지식을 좀 갖고 있어야 되거든요. 제가 퀴즈를 낼 테니까 그 정도는 조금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잘생겼네.
네?
잘생겼네. 예.
아, 도대체 뭐 친인척이에요?
아닙니다. 절대 저는 생전 처음 본 사람.
잠깐만요, 이제 볼게요.
아니요, 처음 본 사람. 저 생...
아예 동생이네.
아니.
이런 식으로 채용하면 이거 큰일 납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이것 때문에도 문제가 많아요, 지금.
아, 그래도 정말 예.
예? 뭐 친인척 관계라고 해가지고 이게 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또 우리 회사 맞는지 제가 질문 좀 드려볼게요.
예.
예. 모든 페트병 뭐 같이 버려도 되나요? 어때요?
오, 플라스틱 같은 same plastic. Go.
오엑스로 되나? 고가 왜 나와요? 오엑스인데.
오.
뭐예요? X, X, X입니다. X예요. 이게 같은 플라스틱이라고 해서 한 번에 버리면 안 되고 유색 페인트, 여기 페트병은 좀 분리해가지고 따로 버려야 됩니다. 그 정도의 지식도 없이 이게 지금 지원을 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저는 굉장히 불쾌하고, 잠깐, 아이 참나 이게. 아, 다음 질문도 좀 해보세요. 좀. 아이 참.
네. 다음 문제 그 귤 껍질, 바나나 껍질은 음식물 쓰레기다. 오엑스. 음, 음. No.
너예요?
왜냐하면 먹을 수 없기 때문에 일반 쓰레기.
X, X! 이유 얘기해줘요.
귤 껍질과 바나나 껍질은 부드러워서 가축이 먹을 수 있으니까 음식물 쓰레기에 배출해도 됩니다.
이게 그냥 버린다고 해서 다 쓰레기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재활용할 수 있는 거는 재활용해줘야 돼요. 그게 이제 청소의 기본이라고 생각해줘야 되는데, 아니, 뭐 기본적인 것도 모르고 오셔가지고 좀 안타깝습니다. 예.
아, 그래도 문제 하나 정도만 더 또 한, 또 좋은 잘생겼으면.
아, 직접 한번 내봐요.
예, 신문지와 종이컵은 분류해서 버려야 된다. 오엑스. 옵니다. 왜냐하면 신문지, 종이컵 같은 페이퍼 같이 버립니다.
같은 종이로 무슨 같은 종이야. 진짜 이거 너무 모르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게? 예, 네, 이게 종이컵이 이게 비닐막이 있어요. 따로 버려야 돼요, 따로. 기본적인 거 안 돼 있네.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기 좀 그런데 나가.
만약 저를 뽑지 않으면 you will very sad.
그냥 가가지고 뭐 유튜브 뭐 이상한 거 그거 뭐 노래 부르고 이런 거나 하세요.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너 이분보다 더 구독자 높을 수도 있어. 이천십이만. 해! 나가!
인재 뽑기가 너무 어렵네.
근데 대표님 이거 사실 그 문제가 너무 어렵습니다. 이걸 제대로 누가 맞춥니까?
아, 누가 맞히기 이 정도는 맞춰야지 우리 회사와 함께 할 수 있는 거예요. 유선 한번 맞춰봐요. 보조 배터리랑 건전지 이거 버려도 된다 안 된다?
같이 버려도 된다.
아, 이유가 뭐예요?
배터리를 일반 쓰레기와 함께 버릴 시 외부 충격으로 인해서 폭발할 수도 있으니까, 또 배터리 내의 중금속이 토양오염, 대기오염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건전지와 함께 분리배출해서 버려야 됩니다.
안아줘요. 한번 안아줄게요. 어. 와, 역시 유성. 어, 우리 갓생 주식회사의 에이스예요. 아, 대단합니다. 김대성 씨? 이 사람은 이거?
아이고, 예.
이건 아예 아, 되지도 않는 사람들은 올리지 마세요, 제발.
아, 찢는 거는 좀, 예.
예, 예, 좀 부탁드립니다. 쓰레기통에 정확하게 분리수거. 예.
불, 아, 분리수거, 예.
종이류로 네, 부탁 좀 드릴게요. 아, 인재 없어가지고 큰일 났네. 아, 참.
Yeah, mm, actuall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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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ue. 어, 아, 레슈 바바실 하오 주바. Yes.
뭐 중국 의뢰 들어온 거야?
저 일거리 하나도 없습니다.
아니, 이십일 세기 최계, 이게, 최, 이게 사업, 이게 최고의 사업인데, 이게 의뢰가 하나도 안 돌아서 되겠어, 이게 지금.
저 모르겠습니다. 이거 왜 한...
아, 이게 무슨 문제야. 이게 터가 안 좋나. 아, 구출해야 되나, 진짜.
저, 저, 잠깐만요. <clears throat> 네, 여기가 내 집인가 새 집인가 깔끔하게 치워드리는 청소업체 갓생 주식회사입니다. 네. 아, 아, 그럼요. 저희 출장 가시죠. 출장. 그럼 가시죠. 아, 출장 갑니다.
오케이.
네, 갑니다. 아, 아하, 아프리카요.
어?
저, 어, 저,
야, 아, 뭐야. 아야, 골라, 깜짝이야. 아, 몰라, 잠이야.
뭐, 뭐라고 하신 겁니까?
욕했어.
아,
아, 이게 말이 돼. 아프리카 가서 무슨 코끼리 똥을 치워.
그래도 뭐라도 해야죠, 지금.
뭐래? 똥을 어떻게 치우니?
매출 지금 영원이어서 저 월급도 안 주시고 지금.
야, 매출이 어떻게 영원이야? 너 말이 되는 소리야. 지금 마이너스 삼천, 야, 이렇게 마이너스?
이야, 아, 그 빨리 지금 뭐 똥이라도 뭐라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지금.
아, 안 되겠다. 이거 무조건 해야 돼. 무조건 할게. 무조건 하자.
무조건 하시는 거죠.
어, 영호 씨, 우리 무조건 하는 거예요.
오케이!
예, 초심 갖고 무조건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무조건이에요. 어, 한다 그래. 그냥, 그냥 한다 그래. 받자마자 한다 그래.
네, 여기가 내 집인가 새 집인가 깔끔하게 치워두는 청소업체 갓생 주식회사입니다. 네네네. 네.
가정집, 가정, 가정, 가정! 갑니다! 저희 지금 온, 오, 예, 저희, 예, 음.
Now.
예, now! 저희 지금 옷 입고 네, 감, 나, 가가, 예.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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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 가자.
네, 저희 바로 가.
치워.
네, 네, 그럼, 그거 못 챙겨야 됩니까? 저 지금 처음.
아, 이게, 이게 처음이라 나도 뭘 챙겨야 될지 모르겠네. 정신부터 챙기고 막 가. 아, 그리고 지금 빨리 가서 차 빼.
네네네.
영호 씨 차 그거 나온 거 있잖아. 그거 빨리 차 빼라고.
아, 뽑은 지 얼마 안 됐어요.
아이, 빨리 뽑은 지 언제? 아, 나도 뭐 언제 뽑아. 다 뽑아 지금.
내, 내부 세차 해줄 거예요?
아, 나 세차 뽑은 지 언제 안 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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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제, 진짜 해줘요! 이거 낚였어요, 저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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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너진다. 무너, 오, 야, 무너.
뒤에 컵라면 국물이 흘렀어. 와. 우와. 아.